그쪽을 백이 뒀더라면은 조금 더 미세했을 것 같아요. 물론 흑이 불리하다고는 절대 말 못하지만 지금처럼 확실히 흑이 이겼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왔었을 것 같습니다. 저게는 왜 안 막죠? 아, 돌을 걷었네요.
돌을 걷었습니다.
지금은 그렇게 미세한 차이가 아닙니다.
네.
윤찬희 선수가 바로 이야기하죠. 지금 좌악이 막은 걸로. 그러니까 그 부분이 확실히 마지막 패착인 것 같고요.
네.
네, 우상귀 쪽을 뒀어야 했는데 윤준상 선수는 그래도 최소한 불리하다고 보고 있지는 않았나 보네요. 지금 복귀하는 자세로 봤을 때 만약에 이제 그곳 뒀을 때 이제 졌다라고 생각했으면은 더 이제 긍정을 할 거거든요.
네. 전반기에서는 윤찬희 선수가 윤준상 선수에게 후반부에서 역전승을 거두었었는데요. 오늘도 윤찬희 선수가 이 마지막 끝내기에서 추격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그 격차가 조금 더 컸던 것 같습니다.
윤찬희 선수는 역시 이제 끝내기 들어갈 때 부분에 이제 좌변 쪽 시간 연장책 썼던 부분을 굉장히 지금 아쉬워하고 있고요.
네. 그 차이가 컸죠. 윤준상 선수가 더 이상의 추격을 허용하지 않으면서 전반기 패배에 서력에 성공을 했습니다. 2국 속기대국 킥스의 윤준상 선수가 흑 불계승을 거두었습니다. 2, 3국 속기대국 모두 불계로 끝이 나네요. 기분 좋게 킥스가 2대 0으로 스타트. 깔끔합니다. 1, 2지명 킥스가 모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이렇게 스코어는 2대 0으로 앞서가게 되었네요.